가진것 없다고 가난한 자라 말하지 마요. 거름더미 집터에서 건지신 은혜만도 감사해. 가진 것 많다고 부유한 자라 자랑치 마요. 예수께서 부르신 그날에 빈손으로 가야 하리라. 가진 힘을 많다고 가라지 마요. 언제 가르쳐야 해. 나그네 인생 가진 것 버리고 하늘의 복을 내리기처럼 예수께서 부르신 그날에 부끄러움 감치 마요. 가진 힘을 많다고 가라지 마요. 언제 가르쳐야 해. 나그네 인생 가진 것 버리고 하늘의 복을 내리기처럼 예수께서 부르신 그날에 부끄러움 감치 마요. 가진 것 없다고 무지한 자라 말하지 마요. 주님 안에 감추인 값진 지혜로 내게 가득한가요.
아는 것 많다고 유식한 자라 자랑치 마라. 예수께서 부르신 그날에 모든 것이 헛되다. 세상 지식 많다고 자랑치 마라. 언젠가는 가야 해. 누구나 있네. 세상 것 버리고 하늘의 지혜 가득히 채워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부끄러움 감추 마요. 세상 지식 많다고 자랑치 마요. 아버지 언젠가는 가야 해. 누구나 있네. 세상 것 버리고 하늘의 지혜 가득히 채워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부끄러움 감추 마요. 가진 것 없다고 가난한 자라 말하지 마요. 얼음더미 지도에서 건지신 은혜만도 감사해. 아멘. 가진 것 많다고 부유한 자라 자랑치 마요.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에 빈손으로 가야 할. 가진 재물 많다고 자랑치 마요. 언젠가는 가야 해.
나 그냥 힘내 가진 것 버리고 하늘의 꿈 가득히 채워 예수께서 부르실 그날을 놓고 지금 이 사역을 지금까지 해오면서 은사 사역을 하고 여자 목사, 여자 목사라는 가문의 저주를 끊는 이 사역을 하면서 손가락질 밟고 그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주마등 같이 지나가고 그래요. 예, 어머니의 그 우상을 섬긴 그런 죄악들이 이렇게 얼마나 예수를 믿으면서도 너무너무 힘든 그런 상황들이 지난날 있었기 때문에 물질로 인해서 연단을 받고 그런 어려움 속에 뭔지도 모르고 신앙생활만 해오던 것들이 지금에 와서 이제 더 우리 서울에서 하나님이 더 이 사역을 지금까지 오는데, 예, 환대받지 못하고 여기 와서 치료받는 그런 가족들조차도 욕을 하고 그래요. 이 사역에 여자 목사는 이렇게, 예, 가족이 남편의 더군다나 도움이 없이는 또 가족들이 치료받는 그 가족들조차도 치료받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보다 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같은 이 사역을 하지 않더라도 이 말씀을 전하고 우리 기독교에 대한 부분도 지금 더 불을 붙이고 우리 기독교에 더 활성화되고 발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시대를 따라서 심령들이 더 불이 꺼져가고 있다는 거. 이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고 물질을 사랑하고 그렇게 가다 보니까 물질이면 다 되고 <clears throat> 그런 세월에 그런 시대에 지금 이 사역을 한다는 그 자체. 제가 중도의 하나님 믿고 지금 우상을 섬긴 가정에서 그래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것이 감사한데, 이번에 오살리 기도원이라는 정말로 제가 순복음교회에 처음 가서 신앙생활을 대전에서 하고 10년 후에 하나님이 주의 종으로 불렀을 때 기도원에 가가지고 기도할 때 제가 받은 그때 1000명의 학생들이 모였을 때 우리 순복음 한 학기를 처음에 거기 들어가서 정말로 몸은 그때 영적으로는 육적으로 너무 힘든, 가정도 힘든 환경에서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그때 너무 힘들 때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의 길을 가야 되겠다, 그렇게 코너로 몰리게 되니까 그렇게 결심을 하고 제가 순복음 신학교에 한 학기를 우리 또 우리 자매가 같이 우리 대목사님하고 우리 언니 목사님이랑 같이 우리 아는 우리 그 구역장 집사님과 함께 그렇게 해서 우리 4명이 다른 교회 다녔던 그 한 사람이 또 해서 4명이 신학교에 입학을 하고, 여기 3명이 갖고 거기서 만난 분이 한 분 이렇게 해서 4명을 그때 우리 순복음의 학교를 제가 다닐 때 거기서 한 학기 처음 시작하는데도 너무나 진짜 몸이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런 같은 처지에 있는 학생들을 만나니까 전국에서 학생들이 그 오살리 기도원에 수련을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다 거기서 시작을 하면서 학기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1000명이 모였었는데 거기에서 두루마리를 하나님이 마지막 날 캠프파이어 하면서 두루마리를 다 하나씩 뽑았는데 이사야 42장에 6절 7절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요번에 그 오살리 기도원에 하나님이 12년 전에 보여주셨던 것을 그 강단에 하나님이 세우시고, 근데 그때 거기에서 뽑았던 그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사야 42장의 6절 7절의 말씀에 간에 갇힌 자, 옥에 갇힌 자를 끌어내고 이방의 빛이 될 것이다.
그때의 그 말씀들이나 뭐 예언이나 그런 것들을 전혀 어디에서 들었고 알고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그 말씀 한 기절이 내 마음에 와서 꽂혔고, 근데 그때 사실은 내 자신은 내가 옥에 갇힌 상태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전화해서 뭔가 마음이 가정이 그때 완전히 다 엉망이 된 상태에서 그 말씀을 받았는데 할 수 없이 그래서 순종하면 날까 해서 신학교로 가서 그 말씀을 뽑았는데 그 상황에 대해 그 말씀 나한테 맞을 수가 없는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어제 주일날 말씀 마치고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방인의 빛이 되어서 그 자리에 오살리에 그 강단에 거기 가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학교에 학생들이 모였을 때 마지막 두루마리에서 그 말씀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이 말씀 복음을 전한다는 그 마음의 감격이, 비록 다른 뭐 큰 이름난 그런 교회에 가서 집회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세계적으로 우리가 금식 기도원으로서 우리 제사시 금식 기도원이 너무나도 이 시대에 그래도 큰 일을 맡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다른 곳에서 그래도 우리나라의 한 획을 긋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셨던 했던 곳이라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래도 이번 우리 그렇게 만나본 적들도 없는 그런 분들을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이번에 거기 같이 속해서 강사로 이렇게 쓰게 됐다는 그 자체가 이게 너무 감개무량하고, 그런 가운데서 그렇게 뽑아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이 사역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 그래도 하게 하시고 거기까지 가서 그래도 설 수 있도록 이렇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이렇게 한편으로는 너무나 진짜 감사했고, 그리고 우리 오살리 기도원에 이제 또 같이 가게끔 그렇게 또 이끌어 주시는 그런 우리 또 대표자님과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감사하더라고요. 오늘 우리 찬양 가사에 대한 부분을 이제 찬양을 하나님께 올리다 보니까 이런저런 말들이 이제 하나님이 마음에 주신 걸 제가 하는 가운데, 이번에 우리 오살리 기도원에 다다음 주에 이제 한 주간의 집회 이제 마지막 시간이지만 그 협의회를 위해서 하나님 부흥사 그 사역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 또 그분들을 놓고도 기도하게 하시고, 예, 그래서 우리 이 시대를 깨우는 영혼을 깨우는 데는 우리 각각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들이 계시지만 시대적으로 각 교회를 담임 목사님이 다 하시지 못하는 부분을 부흥사에 대한 그런 그 일을 사역하시는 분들이 그 사역을 맡아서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곳을 또 한 곳에 모아서 그 기도원이라는 큰 곳에서 그 사역을 또 문제 가지고 오는 분들에 대해서 그걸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 좀 해주시고 그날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문제 해결받고 질병도 치료받고 그래서 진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이번 성회에 부흥성회가 될 수 있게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12월 16일부터 우리 21일까지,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우리 토요일까지 한 주간 집회를 부흥성회를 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에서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에서 이제 우리 하게 될 텐데, 그걸 그 성회에 처음부터 이렇게 참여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끝까지 그 시간을 놓치지 않고 만일에 거기에 참여가 되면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아마 쏟아질 거예요. 예, 좀 개인적으로 예전에 집사 때도 은혜를 한번 집회에 7타임을 집회에 어디를 가더라도 목사가 돼서도 첫 타임부터는 마지막까지 저는 빠지지 않고 그렇게 집회를 은혜를 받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한번 갔다가 마지막 날 가고 이런다고 해서 또 간혹 또 하나님이 또 역사를 강하게 하실 수 있지만 처음과 과정과 끝까지 끝을 딱 그렇게 빠뜨리지 않고 갔을 때 하나님 마지막 절기에 가서 굉장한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우리 중심, 성실한 거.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힘들고 없다 그래 해도 그런 분들이 지금 혹시라도 이제 어려운 환경을 맞았다 해도 하나님은 끝내 우리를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나님이 바꾸신다는 거. 할렐루야. 하나님은 얼마든지 불가능한 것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그분을 우리가 더 믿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찬양을 좀 이제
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주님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칩니다. 어둠의 불길 오른다 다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같이 찬양하며 일어나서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세계 만방에 퍼지다 성령의 불길. 아멘 아멘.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세계 만방에 퍼지다 성령의 불길. 아멘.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는 인생을 다보다 다 구원이 성도들의 다 진리로 가고 일어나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돼. 아멘. 성령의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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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러 성령 강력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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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하 샤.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샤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 슈슈슈슈슈슈 불러 성령 불러 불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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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스토리 마이클 셀베나리스토 세베레베레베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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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성령의 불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엄청난 시계 만방에 마치 내 성령의 불길. 강력한 불이 막 떨어지고 있어. 강력한 불로 우리 회개에 대한 우리 불이 막 떨어지고 있어.
이 강력한 불이 막 떨어지고, 계속 불이 떨어지고, 불이 떨어지고, 불이 떨어지고, 강력한 불이 떨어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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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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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이제 마지막 불을 더 강하게 떼어주고 계속 막 불이 팍팍 터지고 있어. 나의 향기로 백성에게 구원 준비하라. 지금은 와. 동작 시도할 때 그래 하나님 뭐 어떠한 거 막 그래.
강력한 불, 강력한 불,
강력한 불 한번 해볼까?